7800 1분 남았습니다. 7800을 찾아라.
왓파랏.
วัดผาลาด
네.
예.
Where you go? The mountain ดอยสุเทพ ย่า
도이수텝도 가냐고.
Yes.
예.
ไปเที่ยววัดดอยสุเทพด้วยไหมครับสองที่
아, we Korean.
어.
Korea.
อ๋อ Korea โอเค โอเค Korea Korea เกาหลี
네.
우리 중국 사람인 줄 알았나 봐.
어. <laughs>
와트 두이 수텝도 방문하고 싶으신가요?
네.
2인당 900바트.
이 두 곳을 왕복하는 데는 대기와 복귀가 모두 포함됩니다.
어떡할래? 너무 비싸긴 한 것 같긴 한데, 왜냐면 여기서 저기 왓파라까지가 지금 124가 나오고, 오면은 또 123대 도이수텝까지
어, 음.
ไปเที่ยวสองวัดแล้วรอคุณ
두 개의 사원에 가서 다시 모일 때까지 기다리세요. 가격은 900바트입니다.
아, 이분이 이제 우리가 갔다 오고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다가 이렇게 이렇게
ย่า
기다리고, 그러고는 알겠는데.
하는 거.
No, no, only just 왓파랏.
어,
Go, no.
산 정상에는 히치하이킹이나 주유가 없기 때문에 차를 렌트해야 하고 돌아올 차를
어, 자,
그럼 어떻게 900에 가 말아, 어떻게?
찾기도 어렵니다.
<laughs> 36,000원.
너무 비싼 건데?
Too expensive.
No, no. Only 왓파랏, please.
응.
ผม
그래서 두 개를 요청하고
우리 그냥 내린다 그럴까?
어,
나머지
이 사람 자꾸 흥정하려고 그러는데?
어, 어,
850바트를 할인해
우리 그냥 그러면 내린다 그럴까?
어, 어,
오케이, bye.
อยู่ฮา มาน่ะ
어,
이 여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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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no.
보내드릴 수 있트 파레도와 두이 수텝 2를 방문하는데 800바트.
아, 이 800바트를 준다고?
I make you แฮม อ่ะมัน
그 800에 가자는 거잖아.
응, 응, 응.
is a long way อ่ะ ขึ้นดอย mountain เนี่ย
어떻게?
아, 미치겠네.
ย่า
어떻게 해요? 그냥 내려요?
그냥 내리자 그냥.
응.
알았어.
No,
No, no,
800 บาท
no.
no, no. 아, 아까 그 택시, 그 볼트 기사님 너무 무서웠어. 아, 무서워서 우리 그 흥정하다 그냥 내렸거든요. 근데 지금 다른 볼트 기사님 오셨는데 젊은 분이신데 저분 너무 so cool해. <laughs> 아무 얘기가 없어, 아무 얘기가 없어. 거기 가서 우리가 설사 바가지를 쓰고 내려온다 하더라도 그때는 상황이 어쩔 수 없으니까 바가지를 쓸 수 있겠는데 지금부터 막 가기 전부터 저러니까 뭐 아까 진짜 너무. 요거가 입구인가 보다.
Okay, you okay?
Yes.
예.
Okay. Thank you.
그니까.
Yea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우리 트래킹하러 온 거 아니었어?
그니까?
공기는 좋다. 그 도시 시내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 여기가.
응.
그래, 원래 그러면 입구를 거기로 가는 게 아니야? 우리가 그 침대로? 완전 사원까지 올라올 수가 있나 봐? 난 여기를 저기를 해야지 올 수 있는 데인 줄 알았는데. 사진 너무 예쁘게 나온다. 그 얼굴 형태는 안 나오는데 그냥 이 데칼코마니 느낌으로 보여줄게.
아, 아, 좋아, 좋아.
내 작품을.
아, 내가 그 언니를 잘 찍어줬어야 되는데. 오, 아, 언니가 얘기한 그게 이거예요?
데칼코마니
아, 물을 좀 많이 찍었어야 되네.
이런 느낌. 자, 다시 갈까?
응.
괜찮아요? 갈 때는 그래도 괜찮은데 올 때가 여기가 좀 먼 것 같아요.
아, 그래?
우와, 이 돌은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
느낌이
야, 여기 만약에 한국에서 산에 왔으면 저런 데 앉아서 간식 먹고. <laughs>
넓적한데.
올라가면 도이수텝은 나오는데, 야, 너 먼저 우리 시간 너무 좋아.
응.
아, 근데 우리 저기 안에 그 사원 안 봤는데.
어,
그냥 가도 되나? 상관없나?
가도 돼요.
왓파랏에서 차를 타고 도이수텝으로 넘어가려고 했는데, 도이수텝으로 넘어가는 등산 코스를 여기 지나가시는 분이 알려주셔가지고 도이수텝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하이킹 하고 있습니다. 45분 걸린대요. <laughs> 야야야야야.
아, 이쪽으로 생각했어.
아, 방향을 잘못 봤구나. 아저씨한테 여기 자주 가시는지 물어보고 싶은데 뭐라고 물어봐야 되지?
아,
우리 이거 운동하기 안 눌렀어.
아, 아니요.
너 눌렀어? <laughs> 하이킹. <laughs> You live in 치앙마이. 치앙마이. 아, 진짜 동백이 하시는 거야. 동백이 매일 오신대. Hello.
저 사람들 눈에는 우리가 같은 일행으로 생각할 수도 있어.
응. 어. 응.
우리가 외국 애들
어느 나라인지 모르는 것처럼.
동양 사람 똑같아 보이잖아. 산속에, 야, 이게 전봇대 전기줄 대박. 이거 설치한 기사님들은 얼마나 힘들었을까. 와, 이제 뭔가 정글에 온 것 같아. 아까 우리 그 아저씨한테 낚이지 않은 게 진짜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
어.
우와, 이야. Thank you. 은정 여기 들어가 봐. 사진 찍어줄게.
지금. 어.
<laughs>
여기 뭐 많이 써놨다.
야, 여기 막 나무에다 낙서했어, 사람들.
응.
야, 이런. 이거는 낙서는 어디 진짜 국적 불문이다. 나는 다리가 짧아갖고 올라타야 돼. <laughs> 다리가 짧아서. 아, 똑똑한데? 돌아가기? 나 그걸 못 봤네? <laughs> 으, 지렁이다. <laughs> 여기도 지렁이가 있구나. <laughs> 와, 이제 뭔가 하늘길이 보이는 것 같아. 우와, 우와, 대박. 오, 우와, 이야, 와, 여기 되게 멋있다. 와, very nice, very.
5 minutes ดอยสุเทพ 5 minutes สุเทพ beautiful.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와, 여기 멋있다.
오, we good.
여기도 멋있는데 저긴 더 멋있을 거 아니야.
응.
와. <laughs> 야, 우리 모기 깊이, 야우, 매워. 아, 저 썽태우가 나 똥꼬 가는 거야. 와, 여기 진짜 멋있다. 이렇게 숲길을 걷는 것 같지만 알고 보면 도로입니다. <laughs> 야, 근데 아까 저기 잠깐 서 있는데 모기, 어우. 아, 저 송태우 줄 서 있는 거 봐.
와, 장난 아니다.
우리 내려갈 땐 송태우 타자.
그렇지.
여기가 이제 계단 지옥의 시작이야. 계단 지옥. 너 조금 쉬었다 올라갈까?
아니요, 바로 가도 돼요.
괜찮아? 물 한 모금 먹고 가자. 응. 계단 지옥 시작해봅시다. 고! 우리 지금 트레킹한 거에 비하면 이건 뭐 세 발의 피지 뭐. 에휴, 사람들이 뭐 이거 가지고 겁먹기는. Hello. สวัสดีค่ะ 예.
Thank you.
그러니까 드디어 사원 안에 처음 들어가 봅니다. 와, 우리 진짜 <laughs> 이틀 동안 있으면서 사원을 한 번도 못 들어가 봤는데 오늘이야. 이렇게 들어가서 맨발 신발 벗고 들어가야 돼가지고 맨발. 여기를 보면 사람이 없는 것처럼 보이잖아. 이렇게 여기 보면 사람 바글바글. <laughs> 사람 엄청 많아. <laughs> 과연 우리 신발을 무사할까? 어떤 느자구 없는
오, 이 사람 뭐지?
누가 이렇게 신발을 밟아놨어. 여기인 거가 봐. 뭔가 한눈에 내려다보이는 곳이야. 오, 저거 공항 같고 비행기도 서 있는 것 같지?
그러네, 그러네.
그치? 우와. 저렇게 이렇게.
저기는 햇빛이 막.
아, 우리 여기서 볼트 한번 불러보자. 볼트가 잡히나 보자. 아, 아니다. 성태우. 우리 성태우를 어디서 내려달라 그러지? 카페문에서 내려주나?
카페문에서 내려달라 해도 돼.
Old City 80, 타페게이트 100, 오물. 아, North Gate 북쪽 문은 80이야.
치앙마이 University 51个，外国。
어떡할까?
치앙마이 치앙마이.
근데 어차피 볼트 불러도 100 이상은 나와. 100 몇십은 나와. 근데 타페게이트는 100이고 North Gate는 80.
노스게이트로 가가지고 걸어 내려야
거기 North Gate에 근처에 KFC도 있잖아. 그래도 되겠다.
To the old city we go.
어? 조금 괜찮아 근데 이쪽 벽에 부딪히면 돼.
We're from US.
Oh wow.
Yeah, but California, New Jersey.
Oh, Key West.
Yeah.
New West. Oh,
Oh, Key West.
오히려 저 안에 중간에 낑긴 거보다 맨 끝에가 더 나은 것 같아.
So we flew from California.
<laughs> 아, 재밌다. 근데 매연 냄새 장난 아니다.
I don't know 2,000 people.
<laughs> I know, right?
I know.
Well, they're big businessmen. They know a lot.
오, 저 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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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o close. 우와, 엄청 싸. 우리의 목적지 KFC에 왔습니다. 우리 여기까지 와서 KFC 먹을 일이야? 그치만 치킨이 땡겨 오늘. 근데 얘네 영어로 메뉴판 있나? 키오스크 있나? 영어가 없어. 영어 메뉴가 없어. 이거 실화야?
요것도 괜찮은데?
얘보단 얘 구성이 낫겠다.
요걸로 할까요?
그래, 이걸로 하자.
응.
We want this one.
Yes.
Take out, please. To go.
Take away.
To go. Take out.
Take away.
Yeah, take away.
Chicken spicy or not spicy?
Spicy.
Spicy.
맞지? Tender 4개, wing 그리고 Yes.
응, French fries. Wait a minute, please.
<laughs> 징거버거 내가 최애 버거였는데.
이거 69래요. 69면 얼마야?
700이라고 지금 2,800원? 2,500원 정도 하겠다. 여기, 와, 여기 KFC 싸다. 치킨을 획득하였습니다. 갑시다, 우리. 용기를 내어서 가야 돼. 오, 이 차 안 서.
서야 되는 거 아니야?
얘가 일로 가래. 맞나? 잠깐만. 2.5km 나가야 돼. 아, 차로 나왔어. 아이, 23분이나 걸어가야 된대.
많이 걸어가네?
응. 볼트를 부를까? 볼트를 어디서 부를까? 그럼 저 KFC 앞에서 부르는 게 낫지 않나? 아니면 여기 건너가서 부를까?
여기 건너가서.
그랩 타고 가니까 후다닥 가자마자 씻고 그래서 열심히 먹고 잡시다 또. 와, 오늘 나 진짜 기절할 것 같아. 어저께랑 느낌이 또 달라. 와, 피곤해 피곤해. <laughs> 지금 며칠 피로가 막 몰려오는 느낌이야. 고생했어 오늘도. <laughs> 뜻하지 않았지만 하여튼 뭐 어쨌든 하긴 하려고 했지만 코스가 다른 코스긴 했지만
아, 아니, 아니요. 뿌듯해요. 뿌듯해.
야, 진짜 치앙마이 와가지고 트레킹 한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어. <laughs> 그래도 어쨌든 우리 아까 그 사람한테 낚여서 안 가고 아낀 돈으로 먹고도 돈이 남았어 지금. <laughs> 그 돈으로 먹고도 돈이 남았어.
아, 얘 돌리면 따지나?
그랬던 것 같아.
요걸로 돌려요. 우후.
얘 아닌가? 오프너 있어야 되나? 아, 아니야. 트위스트 맞아. 돌아가. 아닌가? 아닌가 봐. 얘네 오프너가 없어?
없겠지, 여기에서.
새로운 도전. 이거 성공하면 대박인데? 남자들 라이터로도 따더라고.
응, 맞아요. 우리 남편 따더라고. 오.
아씨. 안 돼, 안 돼, 안 돼. 어씨, 나 카운터 저기 가서 리셉션 가서 빌려올까?
이런 걸로는 안 되는 거죠?
그거 너무 낭창낭창해서 안 될 것 같아.
그냥 캔 먹죠.
아씨, 난 이거 이미 저거 칙 됐어.
어.
아니, do you have a bottle opener? 그래봐. 내가 열심히 병을 딸 수 있게끔 연습할게. 어우씨, 안 돼, 안 돼. 포기, 포기. 어우씨.
조심해. 어. 맥주 한 번 먹기 힘드네. 아, 감사합니다.
아. 비어라오. 라오스도 아닌데. <laughs>
이거 먹고 이 라오 이거 다른 맛을 하나 먹어볼까요?
응, 블랙 먹고.
음. 블랙 먹고 또 다른 거.
그 다음에 블랙 먹고, 레오 먹고. <laughs>